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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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자 시작할게요. 바로 바로. 자, 바로 바로 바로.
지금 물 먹으면 안 돼. 지금 술 마셔야 되는데. 네? 물 참아야지.
자,
끝까지 한계까지 느끼고 딱.
자, 시작할게요. 자, 지금 하나 뛰어. 맞나? 하나, 둘, 삼, 사. 너 뛰면 돼. 아, 딱 맞아. 자, 시작할게요.
저희 코트 바꾼 거예요.
자, 맞게임.
코트 바꿔야 돼요. 코트 바꿔야 돼요. 그냥 그렇게 할래요? 그렇게 해요. 그러면 바꿀게요.
자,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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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Black ball, black ball. 진호 이거 그냥 드려. 그걸로 하자. 화이트 수비. 화이트 수비. 다시 바꿨어? 그걸로 할래?
자, 시작할게요.
아무 권한 없는 사람.
자, 플레이했어요. 올라가자.
아우. 어우.
앞에. 없었는데. 오.
몇 대 몇이야?
95점이에요.
20점 빼자, 20점만.
아, 순썸이.
아우.
저 자리에서 거의 다 들어가네.
아우.
들어가. 아가 안녕.
들어가. 어. 들어갔다. 와우.
나 씻고 갈게 글로.
예. 여기 씻고 가죠.
차 때문에. 어차피 차를 두고
아.
앞에.
어우. 다 왔어, 다 왔어.
오, 태야.
어우, 침착한데?
오, 시작했다, 태야.
오.
태야, 시작했다. 어, 태야.
어우. 와우.
에이, 앞에, good shot.
호. 오.
오, 많이 따라왔는데? 어, 많이 따라.
와.
오.
자, 많이 따라왔어요.
됐다. 어, 태야, 마무리.
정확히. 오케이.
나이스 패스.
에이!
아하. 어. 야.
오케이. 100점, 100점. 와.
그렇죠. 100점 넘었어. 100점 넘었어. 몇 점?
100점.
오케이. 이거 10점만 더 줘라. 80점. 자, 야.
18점 차이.
어. 몇 분 남았어? 이제 진우야, 앉아서 좀 해줘.
괜찮아? 피나는 거 아니야?
씹은 거? 저 씹었어요?
아이고야.
네, 다행이다.
괜찮아? 태야?
형 입술 터졌으면 좀 이따 소주로 소독하면 돼요.
일단 카운트. 카운트. 카운트는 카운트. 아픈 거 아픈 거.
심판이 핵입밥이에요.
아. 상윤이 형이
흥민이 10점을 줬어요.
할게요. 대게. 아, 태야 피스인데, 아. 들어가면 할게요.
왜? 파울이야?
One shot.
아니, 전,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야, 사이드, 사이드래, 사이드래.
전이야, 전에, 전에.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할게, 사이드.
사이드래, 사이드래요. 사이드래요.
파울, 파울. 사이드.
사이드야. 어수선, 어수선. 집중.
아, 까비, 까비.
깝, 진만 깝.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네.
왜?
못 걸어, 못 걸어. 아, 진짜 진짜. 이건 누구 내?
자.
네?
아.
와, 씨. 진만이 통뼈다. 진만이 통뼈다. 와, 멍들었어. 와, 씨. 너무 아픈데? 와, 걸을 수가 없는데?
아, 그래? 부딪혔어? 어떻게?
그 돌파하다가 제가 무릎으로
예, 왔다 잡았다 뺐다 해봐요. 2점 넣었어.
2점, 2점? 아파. 아.
형 어디? 종아리?
여기, 여기, 여기 무릎 밑에. 와. 두 번째 돌파를 막다가. 너무 아파.
빨라가지고 따라가면서 막으면 못 막아. 진만이 너무 빨라. 생각보다 빨라요. 스텝이 긴데 빠르니까.
왼손이라 가지고, 아우. 와, 이거 큰일 났는데?
많이 아파?
못 걷겠는데?
에? 그 정도야?
그 정도야. 뭔가 이상한 데 맞았나 봐.
사이드 사이드.
시간 1분 시간. 1분.
3점.
와, 뭐 신경이 이어져 있나 보다.
왜?
신경이 이어져 있나 봐. 파스 발라야 되나? 아우, 여기거든, 여기. 와,
2점, 2점.
여기 박으니까, 와, 아예 발을 못 움직이겠는데? 누구 훔쳐갔다.
3점.
점점 커지네.
힘들었네.
근데 여기 맞았는데 아예 못 움직였어요, 다리를. <laughs> 다리를 못 걸어, 지금.
그래요? 막 이렇게 위쪽으로 꺾인 거 아니죠?
그건 아닌데, 어우, 여기 무릎하고 여기를 박았어.
아, 3점.
무릎팍, 무릎팍. 18초!
35초.
이거 목발 지원받아야겠네. 원샷, 원샷!
아, 아까.
아! 아! <laughs>
아, 3점이 더 정확한 것 같은데?
골밑이 제일 어려워. <laughs> 제발, 제발.
아.
가자.